아니?
네.
여기서 여기까지 다 더하라는 게 아니라 얘의 넓이만 구하라는 거야, 지금 현재. 열 번째 도형의 넓이만 구하라는 거야. 이해가니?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이 뭐가 되는 거야? 루트 삼이야. 그치? 두 번째 게 뭐가 되는 거야? 공비가 이거야. 맞습니까?
네.
열 번째 항 해가지고 여기가 구라 쓰는 놈들이 있어. 아, 놀래. 아니, 줄 알았다. 틀렸어. 왜 틀렸어?
저게 첫 번째죠.
그렇지. 얘가 첫 번째가 되는 거야. 뭔 말인지 가니? 자, 봐. 사분의 삼이 언제부터 튀어나왔어? 얘부터 튀어나왔다고. 얘는 있어, 없어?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사실 이 도형에서는 뭐가 되는 거야? 이까지 합치면 총 열한 번째까지 나와야 된다는 뜻이야, 이게. 이해가니?
네.
그래서 여기가 십일 빼기 일 들어가야 된다는 뜻이야. 이게 에스 십일. 너 뭔 말인지 가니, 안 가니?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아니라 십. 이렇게 하면 답이 되는 거야. 이게. 이 답이 되는 거야. 이게 여기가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핵심 포인트는 두 개야. 여기 지금 요거 중요시해요. 보통 이거, 이게 포함 안 시켜. 여기서부터가 시작됐잖아, 지금 공비가. 그치?
네.
여기서부터 공비가 시작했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더 추가시켜줘야 된다고. 두 번째는 뭐가 되는 거야? 숫자가 똑같은 게 있으면 다른 숫자가 튀어나오면 얘가 뭐가 된다고? 얘가 공비가 돼버린다고. 이해가니? 그럼 문제는 다 쉽게 나와. 시간은.
그러면 안 돼요.
자, 첫 번째 항 A, 공비 R. 자, 이렇게 있어. 자, 등, 등비 수열의 합 이제 들어갈 거야. 얘는 뭐가 중요하냐면 얘에 따라서 중요해. 공비에 따라 가지고. 공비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일이 아니냐 혹은 일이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야. 자, 그러면 일이 아닐 때가 보통 일반적인 거야, 공비가. 그러면 얘는 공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의 일 마이너스 R의 N승 되고, 똑같은 공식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N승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자, 이 차이점 뭐가 되는 거야?
잠시만요.
공비가 일보다 언제야? 작을 때야. 알겠습니까? 여기는 언제야? 공비가 일보다 클 때. 계산이 편하다고. 이거 그냥 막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음수가 튀어나와가지고 계산할 때 오류 생겨. 그래서 공비가 일보다 크냐, 공비가 일보다 어, 작냐에 따라 가지고 어, 공식 맞췄어. 알겠니? 자, 그럼 얘는 일일 때는 식이 당연히 뭐가 될까? 얘는 엔에이야. S는. 알겠습니까? 왜? 자, 하나만 해볼게. A, 음, 만약에 에스엔이, 에스엔이 만약에 오라 하지 말고, 음, 에이엔을 오라 잡자. 에이엔이 오야. 자, 에이엔이 오야. 자, 얘 등차 수열이야, 등비 수열이야.
뒤질래? 아, 이런 뭐 험악한 말을 쓰면 안 되지, 진짜.
네?
얘 등비 수열이야. 무슨 수열이야? 시간 지나간다. 빨리 대답해.
다 돼요.
그렇지, 다 되지. 그렇지? 저번 시간에 이거 뭐라 그랬어, 내가? 등차 수열을 해줬어, 안 해줬어? 해줬지. 왜 등차 수열이 된다 그랬어?
영, 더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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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은 얘는 플러스 영, 플러스 영, 플러스 영, 플러스 영 된다 했지. 그러면 얘가 오 되니까 등비로 바꾸면 뭐가 되겠어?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그래서 등차 수열도 되고 등비 수열도 된다고. 만약 문제가 이렇게 됐는데 이 수열은 어, 오직 등차 수열이다. 이러면 아웃. 알겠습니까? 그런 식으로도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보자. 얘 내가 공식 이걸 했지. 맞습니까? 그러면 합이야. 그럼 다섯 번째까지 다 더하면 얘는 얼마가 될까?
이십오.
이십오가 되겠지. 그러면 오. 첫 번째 항이 다섯 번째 항이라고. 첫째 항이 뭐야? 오, 이십오. 이렇게 된다는 뜻이야. 알겠니? 이건 뭐, 뭐 별거 아니지. 솔직히 말해서. 그치? 문제는 다 이걸로 튀어나오겠지. 대부분 다. 다음에 <clears throat> 아까 이 공식은 미친 듯이 외워놔야 돼. 알겠니? 자, 등비 수열의 일반항하고 등비 수열의 합 공식 두 개 중에서 뭐가 더 시험 문제 잘 나올까?
합이겠죠?
합이겠지, 당연히. 그치? 근데 일반항을, 근데 보통 학생들이 한 번 열심히 외워. 그러다 나중에 일반항 나오는 문제 응용 들어가면 또 틀리더라. 미치겠다. 자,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 똑같아. 첫 번째 항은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첫 번째 합이랑 똑같겠지. 그치?
네.
자, 두 번째. 에이엔은 똑같이 뭐가 돼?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이랑 이렇게 된다고. 얘도 똑같아, 지금 현재. 그치? 또 똑같은 게 뭐가 있지? 여기다가 n은 당연히 두 번째 항부터 성립. 근데 이제 조건이 조금씩 틀려지겠지, 당연히. 얘는 지금까지 뭐랑 똑같아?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하고 똑같아, 지금 현재. 자, 그러면 등비 수열의, 음, 아까 우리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했을 때 우리가 공식을 뭘로 배웠냐면 에이엔은 피엔 플러스 큐로 배웠었지. 맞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뭘로 하냐면 에이엔은 에이알의 뭐 n승 이렇게 들어갈 거라고. 알겠니? 자, 여기서 공식은 뭐가 되냐면 얘가 일반항인데 음, 합에서는 뭐 어떻게 되냐면 S 어, 에이알의 n승 마이너스 A 이런 표현으로 될 거야. 알겠니? 보통 우리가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뭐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어. 솔직히 뭐 여러 가지 표현돼서 이거 문자 다 틀릴 수 있어. 솔직히. 자, 뭐 에스엔이 만약에 뭐 에이알의 n승 뭐 플러스 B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표현할 수가 있다고. 근데 문제는 얘 <clears throat> 얘하고 음 우선 얘하고 더해가지고 영이 나와. 영이 나와. 영이 나오면 얘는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B 더해서 영이 나오면 얘는 뭐가 되냐면 첫 번째 항에서부터 등비수열이 이루어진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A 플러스 B 이 형태가 영이 아니야. 그럼 얘는 몇 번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이루어진다고? 두 번째 항부터 이루어진다고. 어, 등차 수열하고 조금 외우는 방식이 틀려. 알겠습니까? 음. 자, 그래서 만약에 음, 그리고 얘가 이 형태가 등비수열을 나타낼 때 이 형태가 돼야 되거든? 무조건 거의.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되냐면 에스엔이 만약에 삼의 n 플러스 이 플러스 k가 나와 있어. 얘가 지금 등비수열 합을 나타내는데 그럼 k 값이 당연히 뭐가 돼야 될까?
마이너스
얘를 삼의 n 플러스 이승이잖아. 그럼 얘는 삼의 n승 곱하기 삼의 이렇게 된다고. 지금 플러스 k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는 당연히 구 곱하기 삼의 n승 플러스 k가 될 거라고. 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더해가지고 뭐가 돼야 된다고?
아,
영이 나와야 된다고. 이해가니?
네.
그럼 k는 당연히 뭐가 되는 거지? 그치, 마이너스 구가 되면 된다고. 그러면 얘가 이제 첫 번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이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습니까? 자, 음, 하나만 더 지금 중요한 거 하나 하는데, 수명이 또 다 되기 시작하는구나. 문제는 지금 아까 우리 금방 에스엔은 에이알의 n승 마이너스 에이 이까지 배웠었지, 그치? 자, 얘가 뭘로 해주냐면 얘를 갖고 일반항을 구하는 문제로 들어가야 돼. 얘를 갖고 이렇게 딱 표현이 됐으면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자, 공식을 알아두면 편해. 알겠니? 공식 모르면 어떻게 될까? 일일이 다 계산 들어가야 돼. 예를 들어줄게. 자, 만약에 에스엔이 만약에 삼의 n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어. 얘 일반항을 구하시오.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러면 일반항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일반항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될까? 자, 에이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항까지 우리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었지, 그치? 얘를 응용해야 된다고. 갖다 다 때려 부어야 돼. 얘를. 즉 말하자면 에스엔은 그냥 그대로 써. 삼의 n승 마이너스 일 써. 알겠니? 그러면 마이너스 뭐 써야 돼? 얘 써야겠지. 그럼 얘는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야? 가로, 중괄호 치고 삼의 n 마이너스 일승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면 돼, 안 돼? 되겠지? 자, 그러면 다시 들어가자. 얘는 삭제될 거야. 마이너스가 플러스 일이 될 거니까. 이해 가지? 요까지는. 자, 그러면 삼의 n승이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삼의 n 마이너스, 그러니까 얘를 하면 얘는 무슨 얘기야? 삼의 곱하기 이 얘기잖아, 지금 현재. 이해 가니?
네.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일이잖아. 문제는 이거와 이거의 공통인수는 뭐야?
사, 아,
야, 눈동자 풀려 하나. 공통인수 뭐야? 삼이라고?
응.
어, 삼의 n승이 공통인수지, 당연히겠지? 이 앞에는 무슨 숫자가 숨어져 있어? 일이 숨어져 있다고, 지금 현재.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해주고 곱하기 삼의 n승 이렇게 해주는 거야. 이해가니? 자, 그러면 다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삼분의 이지. 삼분의 이를 다시 얘를 이 곱하기 삼분의 일로 다시 바꿔줘야 된다고, 얘를 삼분의 일을. 왜? 얘가 뭘로 바꿀 수 있어? 삼의 마이너스 일승으로 되면서 얘랑 합쳐져야 돼, 다시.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야? 이 곱하기 삼의 n 마이너스 일승이 이게 일반항 공식이 된다고. 오케이? 뭔 말인지 가니 안 가니? 근데 이렇게 하면은 연산이 빨리빨리 되더라도 이게 편할 수도 있어. 어떻게 보면은 뭐 포함되니까. 공식 나는 외우기 귀찮은데? 근데 이게 만약 자유자재로 안 돼. 그럼 무슨 공식 외워야 될까? 개념원리 이백오십일 페이지 펼쳐봐.
응.
봤니?
응.
거기는 공식 외워야 되라고, 된다고. 알겠습니까? 그 공식 외우면 바로 에이엔 구할 수 있어. 알겠니? 자, 뭘 끝나, 끝나긴 안 돼, 진짜. 걸 하나 있더라도 다 끝내야 돼. 자, 필 이십팔 번 들어간다. 이십칠 번 너무 간단하니까. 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의 n승. 얘의 일반항 첫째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시오 이래야 됐어. 자, 여기서 공비는 당연히 보자마자 뭐야?
S 플러스
그렇지. 공비는 당연히 x 플러스 일이야. 공비는 당연히 x 플러스 일이야. 근데 이 문제가 있어. 아까 공비가 뭐가 되고 뭐가 안 된다 그랬지? 일이 되느냐, 일이 안 되느냐야. 그치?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 x 플러스 일이 일이 되고 x 플러스 일이 일이 되지 않느냐. 이 얘기를 먼저 해줘야 된다고. 이해가니?
네.
자, 그럼 얘는 넘어가니까 뭐가 된 거야? x는 영이 되고 x는 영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겠지. 당연히. 자, 그러면 x가 영이 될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x가 영이야. x가 영이면 전부 다 뭐밖에 안 남아? 일밖에 안 남잖아. 그럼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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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안 들어가?
그래.
들어가겠지. 그러면 결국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거야? 답이 그냥 n이지.
이렇게 된, 아니,
그치?
n까지 합을, n까지 합을 구해주니까 결국 n이 되는 거지. 이해가니?
네.
자, 두 번째. 얘는 그럼 우리가 아는 공식을 써줘야 되는 거야. 에스엔. 자, 그러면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공비니까 일보다 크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일을 먼저 써주고 마이너스 일 들어간다고. 이해가니?
네.
그 다음에 첫 번째 항은 뭐였어?
일.
일이야. 일 곱하기 그 다음 뭐야? x, r, 마, 어, 여기에 n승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겠지. 이해가니? 자, 이거 계산해주면 된다고. 계산해주니까 얘는 일 삭제되면서 x만 남을 테고, 그치? 요 일 필요 없어. 그냥 위에 거 그대로 써주면 돼, 안 돼? 그냥 그대로 써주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답 끝. 이렇게 답 두 개 나온다고. 이런 식으로. 이거 지금 왜 하고 있어요? 증명으로 가끔씩 나와. 알겠니? 어. 자, 이십구 번. 자, 첫 번째 항부터 다섯 번째까지 합이 일이야. 결국 뭐하는 얘기야? 에스 오가 일이란 뜻이야. 자, 다시 에스 십이 삼이래. 그러면 에스 십오는 무엇입니까? 라는 문제야. 자, 빨리 들어갈게. 에스 오가 일이야. 그러니까 에스 오는 들어가니까 뭐가 되겠어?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에 일 마이너스 R의 오 승 나오겠지. 얘가 뭐라고? 일이라고. 그러면 십 들어가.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일 마이너스 R분의 A에 일 마이너스 R의 십 승. 얘가 뭐가 된다고? 삼이라고. 어, 씨, 보이잖아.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얘가 뭐야? 일 플러스 R의 오 승, 일 마이너스 R의 오 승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이렇게 나오지, 그치? 자, 그럼 갖다 대입시킬 수 있어, 없어? 얘 전체를.
있어요.
갖다 대입시킬 수 있지. 그러면 이 전체를 갖다 대입시키니까 남아있는 건 뭐밖에 안 남아? 일 플러스 R의 오 승밖에 안 남잖아, 지금 현재. 이해 가십니까?
네.
그러면 일 플러스 R의 오 승이 얼마라고? 얘가 삼이라고. 그러면 R의 오 승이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된다고. 그럼 얘를 언제 써먹을까? 얘를 보자 보자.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면 말고. 에스 십오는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R분의 A 일 마이너스 R의 십오 승 나와, 안 나와? 나오지? 얘 뭐야?
그, 세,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공식 배웠어, 안 배웠어?
네.
배웠잖아. 그 공식 이용, 응용하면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니까 얘는 결국 뭐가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R분의 A에 일 마이너스 R의 오 승 나오겠지.
네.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겠어? 일 플러스 R에 뭐가 되는 거야?
일, 이,
오 승 플러스 R의 십 승 이렇게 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자, 그런데 어 아까 이거 보여, 안 보여? 이 전체가 뭐야? 일이지.
네,
그럼 이 전체가 뭐가 되는 거야? 일이라고. 그러면 일 플러스 R이 얼마였어?
삼.
아, R, 아, 참, R의 오 승이 얼마였어?
삼, 아, 이,
이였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R의 십 승은 당연히 뭐가 될까?
사.
사가 되겠지. 일, 이, 사니까 답 칠. 답 칠 이렇게 튀어나온다고. 이해 가십니까?
네.
아, 씨. 시간이 오 분만, 아까 쉬는 시간 가지면 안 됐어. 안 가지면 죽었을라나?
아니에요. 오 분 정도 못해요, 항상.
아니야. 삼십일 번 문제를 아까 했잖아.
아,
어, 똑같은 문제잖아. 이거 한 문제만 끝나. 야, 잠깐만. 먼저, 먼저, 오 분 뒤에 끝난다. 기다려달랬어. 자, 그러면 얘를 첫 번째부터 엔까지 합을 에스엔을 잡아 합을 구합시다. 야, 이거 안 꾸고 나갔었다. 미안하다.
네?
이거 안 꾸고 나갔었다고. 자, 이걸 다 합을 했는데 이 합을 다 더한 게 어떻게 된다고? 얘가 일 점 구구구보다 크면 된다고. 알겠습니까? 자, 이 문제 봅시다. 첫 번째 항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에이 원은 일이야. 공비 보여 안 보여?
보여요.
뭐지?
이분의
이분의 일이지 당연히. 그치? 응. 자, 끝났네? 뭘 끝나? 합 구하면 될 거 아니야. 자, 에스엔 들어갑시다. 그러면 일보다 얘가 지금 공비가 커 작아? 작지?
작아요.
그럼 일 마이너스 알이 들어가야겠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들어갈 거고 첫 번째 항 일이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뭐가 되는 거야? n승. 이렇게 좀 되겠지? 자, 핵심 포인트. 나중에 나한테 질문 때려버릴 거야. 이렇게 있어. 아니, 여기는 분수 형태고 여기는 이렇게 지수 있고, 나 이거 어떻게 풀지? 이렇게 하는 학생 있는데 얘는 아름다운 집에 같이 있어, 안 같이 있어? 같이 있지. 공주님이야. 건들면 돼, 안 돼? 안 돼. 얘는 그대로 와줘. 밖에 얘네들을 갖고 이용해. 알겠습니까?
아,
그러면 얘 이분의 일분의 일이지. 그럼 공분수 계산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
네.
그치, 이가 되는 거지. 이가 되고 이 공주님은 어떻게 주라고?
건들,
그대로 갖다 써주면 된다고. 얘는 공주님은 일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겠지. 그치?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당연히 뭐가 되는 거야? 이분의 일의 n승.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뜻이야. 알겠습니까? 이 계산식 맨날 질문하면 맨날 질문해. 질문하지 마. 알겠어? 응. 공주가 아니야, 그러면. 자, 봅시다. 이렇게 됐고, 그러면 얘는 지금 현재, 잠깐만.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내가 잘못했어. n을 내가 왜 여기다 갖다 주겠냐? 미안해. 이렇게 돼야지. 맞습니까? 이것도 가만히 있지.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씨. 자, 그러면 다시 어떻게 줘야 돼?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n승 들어가야겠지. 자, 이렇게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
이.
이 마이너스 얘는 얘가 얘를 계속 유지시켜줘야 돼. 공비니까.
네.
그러면 얘가 들어올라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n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나와야 될 거 된다고. 자, 그러면 끝났어. 얘가 어떻게 된다고? 영 아니 일 점 구구구보다 크면 된다고 현재. 그러면 얘를 간단히 하려니까 마이너스 이의 n 마이너스 일분의 일분은 얘 넘어가. 그러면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 나와 안 나와? 마마니까 풀풀 나와 안 나와?
아,
나오겠지. 얘 다시 뭘로 취해주면 되겠어? 역수 취해주면 돼 안 돼? 취해주니까 이의 n 마이너스 일승은 역수 취해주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겠지.
바뀌어요.
얘 다시 뭐가 되는 거야? 얘 천분의 일이지. 천분의 일이니까 역수 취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
천.
천이 되겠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 가십니까?
네.
자, 내가 뭔가 실수했다. 미안하다. 뭐가 실수했을까? 그렇지. 밥탱이 같은 놈. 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부호, 부등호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었겠지. 그래서 여기서 다시 바뀌겠지. 맞습니까?
아, 네.
뭐 말인지 가니 안 가니?
이해돼요.
어, 마이너스 없애면서 부등호 바뀌어야 됐고 다시 역수취하면서 부등호 다시 바뀌어야 되잖아. 그 천보다 큰 거는 몇 승이라고 했어 아까?
에, 십,
이의 십 승이라고 그랬지. 이의 십 승이니까 결국 n은 뭐가 돼야 돼?
십일.
십일 나와야겠지. n은 십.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